자, 오늘 어, 송해 효 콘서트는 송해 선생님이 직접 출연진들을 선택을 하셨습니다. 자, 송해 선생님이 가장 아끼는 가수 중에 가장 어린 친구입니다. 노래 정말 잘 부르는 애제자. 여러분, 오예중 씨의 무대입니다. 박수 내주십시오.
운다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있나? 눈물로 그 세월을 지울 수 있나? 가슴을 비워두고 채울 길 없어 이렇게 헤매이는데 때로는 못난 마음이 당신을 원망하지 마. 밉다가도 또 보고파지는 미련한 사랑이기에 상처난 그 마음을 잊지 못하고 오늘도 기다립니다. 아련한 그대 얼굴 떠오를 때면 그 이름 불러봅니다. 때로는 못난 마음이 당신을 원망하지 마. 밉다가도 또 보고파지는 미련한 사랑이기에 상처난 그 마음을 잊지 못하고 오늘도 기다립니다. 아련한 그대 얼굴 떠오를 때면 그 이름 불러봅니다. 그 이름 불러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제 소개 정식으로 올릴게요. 히든싱어 장윤정 편에서 우승해서 지금은 트로트 가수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트로트 마녀 가수 오예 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어버이날 또 우리 송해, 송해 선생님 콘서트에 제가 이렇게 합류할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요. 우리 김천 어머님, 아버님, 또 우리 언니, 오빠님들과 함께 이렇게 어버이날을 기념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입니다. 어떻게 즐거운 시간이 되시고 있나요? 진짜요? 자, 즐거우신 만큼 함성 한번 질러볼게요. 자, 즐거우신 분들만 소리 질러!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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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즐거우세요. 그러면 이번에는 제 첫 곡 미운 사랑 투 전해드렸으니까요. 언니 오빠님들과 신나게 놀 수 있는 곡으로 전해드릴게요. 괜찮으시죠? 님과 함께라는 노래 전해드릴 텐데 신나는 노래 나올 때 어깨는 어떻게? 으쌰 으쌰. 엉덩이는 들썩 들썩. 흥겨우시면 자리에서 일어나셔도 돼요. 아셨죠? 네, 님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살랑살랑. 처음부터 무리하시면 안 돼요. 자, 왼쪽, 오른쪽, 살랑, 살랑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. 같이 해볼까요? 봄이면 봄이면 씨앗 뿌려, 여름이면 꽃이 피네, 가을이면 겨울이면 겨울이면 행복하네. 자, 우리 즐길 준비되신 분들만 다 같이 박수와 함성! 헤이! 엉덩이 흔들! 한 번 더! 같이 할게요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면 살고 싶어. 봄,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. 다 같이요. 멋쟁이 높은 빌딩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맛이지. 반딧불 초가집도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함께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흔들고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면 살고 싶어. 자, 즐거우신 분들만 양손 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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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게요. 자, 이번에는 저와 함께 어깨춤 흔들. 한 번 더! 같이 할게요. 멋쟁이 높은 빌딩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맛이지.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여러분과 함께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으쌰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면 살고 싶어. 여러분만 저 푸른 저 푸른 그림 같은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면 살고 싶어. 함께면 살고 싶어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재미있어요? 아무래도 시간이 걱정인데 어쨌든 만남이라는 건 인연이고 또 시간이라는 건 벌면 되니까 이번에는 제가 이 금천에 와서 그동안에 참 양심이 저려서 차일피 차일피 하다가 오늘 하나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연연생활, 또 내기 생활을 하면서 그래도 사람이라고 인정도 받아보고 베풀기도 하다 보니까 숨겨놓은 딸이 하나 있지 뭡니까 제가.
에, 근데 오늘 어르신들이 이렇게 대접을 받으면서 앉아 계신 앞에서 양심에 그냥 꺼려서 발표 안 하고는 안 되겠어요. 밝힐까요? 네. 나와. 너, 야, 야, 나와. 우리 딸 나와. 어. 우리 딸 나와. 예, 예, 바로 얘입니다. 얘가 우리 딸이에요.
아버지.
오, 그래, 그래, 그래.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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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 또 어버이날이라고 꽃 가지고 와.
어버이날이라.
그래, 그래. 아유. 네. 그냥 뭐, 여기 오신 분들이 이런 대접을 다 받으셔야 할 텐데, 못 받으신 분들은 제 대신 받았다고 생각하시고. 이제 내가 속이 탁 트이는 것 같네.
아, 정말요?
응.
어.
그래서 꼭 아버지라는 걸 세상에 알리고 싶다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훑어서 어떤 작곡가한테 아버지와 딸이라는 곡을 받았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어? 그래. 이런 데선 모르는 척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지와 딸, 그럼 어떤 노래냐? 둘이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아버지와 딸.
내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배운 이름 아버지. 가끔씩은 잊었다가 찾는 그 이름. 우리 엄마 가슴을 아프게도 한 이름. 그래 그래도 사랑하는 아버지. 세상 벽에 부딪혀 내가 길을 잃을 때 우리 집 앞에 마음을 매달고 힘을 내서 오라고 집 잘 찾아오라고 밤새도록 기다리던 아버지.
시집 가던 날 눈시울을 붉히며 잘 살아라 하시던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 아버지.
내가 처음 너를 만났던 그날 아침은 산까치가 내가 왔다고 알려주었지. 너만 보면 온갖 시름 모두 모두 다 잊고 힘든 세상을 헤엄칠 수 있었지. 공든 탑을 쌓듯이 소중하게 키워 사랑하는 딸아 내 딸아, 징검다리 놓듯이 아낌없이 도와오 내 사랑을 꼭 안고 살아라. 내가 시집가던 날 내 식구들 기쁜 게 아버지의 마음이었단다. 사랑한다 예쁜 내 딸아. 아무리 바빠도 얼굴 한번 봅시다. 만나서 차 한잔 합시다. 우리 사랑을 가슴에 담고서.
아버지 건강하세요.
어디 가서 이런 얘기도 하지 마세요. 숨겨놓은 딸 있다고. <laughs> 어, 사실은 뭐 그 유지나라고 하는 가수가 어, 육남매 중에 막내 딸입니다. 근데 오빠가 위로 다섯이고 그 딸 하나니까 엄마 아빠가 얼마나 귀여워하고 사랑했겠어요. 근데 그 아버지가 서른여덟에 세상을 떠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도 아버지가 그리워서 이 연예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아버지 감을 찾아봐도 나만큼 아버지 할 사람이 없대. <laughs> 그 노래를 불렀더니 이거 저 녹음할 때 무척 고생했어요. 시작하면 울고 시작하면 울고 그래서 두 시간 쉬었다 한 건데 우리 내 딸을 오늘 해준 어, 오예정 양은 어, 정말 앞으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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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모레가 기대되는 그런 가수가 돼서 같이 불렀더니 노래 잘 부르죠. 예, 잊지 말고 얘기 많이 해서 대성시됩니다. 수고해. 음. 그래, 그래. 에이. 낮에 연습하던 때만 울더니 또 운다. <laughs>